근데 이제 그 조국이 이렇게 좀 범죄에 직접 가담했다라고 하다 보니까 조국도 좀 오늘 내일 하는 느낌인데 조민 씨 같은 경우는 오늘 내일 하는 느낌은 아니에요.
네. 네네.
계속해가지고 잘 살아보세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유튜브도 더 열심히 하겠다고 뭐 이렇게 좀 근황을 밝힌 것 같던데요.
네. 네네, 그렇습니다. 조민이 앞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유튜브를 한다 그러는데 지금 뭐 보니까 사실 저는 조민에게 제일 이제 유튜브 조민을 이제 선배 유튜버로서 걱정을 한다면 네.
네. 선배 유튜버가 되는 겁니까?
<laughs> 그러면 별로 이렇게 조민이 내세울 만한 콘텐츠가 없어요.
<laughs> 네네.
사실 그렇게 뭐 조민이 미모로 이제 미모 유튜버 뭐 이런 걸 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이쁜 사람들이 굉장히 판치는 곳이 유튜버란 세계거든요.
없어요. 맞아요. 네.
그러니까 저 같은 쌍수한 미남도 명함을 못 내비는 곳이 바로 그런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조민이 과연 거기서 테마를 뭘로 할 것인가. 여행 유튜버도 사실 쉽지 않아요. 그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곽튜브 따라서 여행 유튜버 하던 사람들이 다 망했다 뭐 이런 뉴스도 있었고요. 왜 안 좋습니까? 얼굴 표정이 안 좋아지는. 아니 어쨌든 저는 그래. 아니 그러니까 근데
아니, 아니.
왜 굉장히 민감하게 들으네.
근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
<laughs> 네네.
그러니까 이 편집자 얼마 전에 구하고 뭐 자기가 영상이 많이 밀려 있대요. 그래서 저는 와 도대체 무슨 영상을 또 찍었을까? 넌 정말 이해가 안 가고 왜 그?
교수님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컨텐츠 자체가 경쟁력이 없어요.
네, 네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뭐 유튜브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그냥 브이로그 찍는 거 가지고 안 되고 뭐 재미가 있든지 자기만의 어떤 뭐 정보를 좀 추가로 준다든지, 대부분 이제 많이 그 여성분들 유튜브 브이로그 하는 거 보면은 뭐 화장품이나 이런 게 어디에 도움이 되고 뭐 이런 컨텐츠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거든요.
네, 그럼요. 예, 네, 네. 네, 그리고 또 회 먹방 같은 거 할래도 안 돼.
예.
왜냐면 지지자들이 회 먹방하면 끊어버려, 그냥 구독을.
그렇죠. 그리고 또 최근에는 지지자들 상대로 또 썰전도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.
네.
조민 씨가.
아, 그렇죠.
예.
왜 이렇게 힐링만 하냐,
예. 그러니까.
그러니까.
라고 그 지지자들도, 아니 지지자들도, 엄마가 저렇게 지금 재판받고 있지.
그렇죠.
아버지도 이제 기소돼 갖고 저러고 있지. 자기도 기소될 판이 이제 기소됐죠. 이런 판에 저렇게 놀러 다니고 뭐 비키니예요, 뭐예요, 뭐 하여튼 그런 상당히 이렇게 많이 노출도 많은 이런
예.
예.
옷들 입고 막 사진 찍고 뭐가 좋아 보이겠어요?
네.
예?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네.
그러니까 좀 정신 좀 차려라 이런 얘기죠.
그러니까 이 개딸의 지지가 영원할 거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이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어떤 바둑의 어떤 응시에 우승한 신진서 뭐 구단한테 축하 메시지 딱 보냈다가 지금 이렇게 한가 아니야. 후쿠시마가 왔는데 뭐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도 팽당하는 와중인데 과연 조민이 저런 재미없는 콘텐츠를 얼마나 가겠는가. 나 이런 걱정하는 겁니다.
예.
네.
그래서 교수님 걱정대로 최근에 그 쪼민인가요? 유튜브 이름이 쪼민 이게 민쪼벤가요?
네. 민쪼배. 네.
<laughs> 저희가
왜 민쪼배예요?
그냥
민쪼는 뭐 조민이다라고 하면
예.
제가 추측컨대 조민이 배가 좀 있어.
배는 뭐야? 네.
죄송합니다.
배가 나와서?
이런
역시 거봐, 이런 걸 왜 물어봐? 난 몰라.
아니 뭐 선배 유튜버시니까.
근데 이제 그 실제로 지금 그 민조배의 이 채널 조회수가 반감이 됐다고 완전히 지금 반토막이 나가지고 별로 그렇게 반응도 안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
네. 예. 그러니까. 예.
전 개인적으로 조민보다는 좌민 이렇게 해가지고 좌파 이야기 좀 이런 거 하면 오히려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
아니면 의전원 다시 가기 해갖고 그런 프로젝트 하는 거 어때요 그거?
브이로그로 Study with me 해가지고 예.
브이로그로 뭐 의전원, 예, 뭐 고졸 조민 의사 다시 도전하다 이거 해갖고 하면은 한 5년 우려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 네네.
5년.
아니 근데 지난번에 광고를 냈었잖아요, 조민 씨가.
아, 편집자.
광고 내셨어요?
편집자 구하겠다고.
네, 뭐 구했다 그랬잖아요.
아, 그 광고.
아, 구했어요 벌써?
왜냐하면 좋은 편집자님 모시게 돼서 한동안은 주 2회 나간다.
예. 아, 야.
근데 콘텐츠가 없는 사람이 2회 나가면 4분의 1 토막 납니다.
그러니까 진짜로 이게 그 유튜브를 안 하시는 분들이 착각하실 수도 있지만 영상을 많이 올린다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.
예, 정말 안 좋아. 예. 네.
이거를 조회수가 만약에 하나를 올렸는데 빨대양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만이 나왔는데 이거를 5개로 올린다.
그렇습니다. 네.
그럼 2만씩 5개가 나오는 거죠.
아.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사람 그러니까 두 번 한다는 거는 이제 슈퍼챗 쏘는 그 개딸들이 힘들어. 허리가 휘어요 지금. 아버지 책 내잖아. 곧 그 책도 사야 되고 너무 힘들어. 사실 우리 같은 사람도 이제 조국 이분이 이제 2019년부터 조국 사태가 나타났지 않습니까?
네네.
벌써 5년째 우리도 지겨운데 개딸들도 이제 그때 개딸들이 조국 수호 집회하고 막 이러던 사람들인데 얼마나 힘들겠어요.
네.
5년 동안 뒷바라지 하고. 근데 그동안 그럼 과연 조국 가족은 개딸들한테 뭘 해줬느냐?
그쵸. 네.
없어. 해준 게 없어.
지금 보니까 교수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시청자분들도 조민 얘기가 답답하신 것 같아요.
이제 좀 예. 아, 너무 답답하고, 그러니까 예.
예, 조민 얘기 그냥 뭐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훨씬
듣기 싫어요, 그러네.
네.
많으셔가지고.
근데 아까 제가 얘기한 거를
네.
예.
몇몇 분들이 조민 편 들어주는 거냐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시각으로 보시다니 깜짝 놀랐네요.
어머, 그런 사람이.
조민 편 언제 드셨죠?
아, 그러지 않습니다. 우리
아까 이제 조민 쪽에서 이렇게 항변할 거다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그걸 뭐 상대방의 패를 알아야 이쪽에서 대응하죠.
예. 아. 그렇습니다.
뭐
네.
그렇죠.
그렇게 보시나요?
네.
네.
반갑습니다. 성제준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쇼 뉴스트라다무스의 소식을 가장 빠르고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